로마 문화가 가득했던 그 도시 빌립보의 가이사랴에서 예수님께서는 교회는 이런 곳이다, 내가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선언을 하신다고요. 여러분, 이유가 뭘까요? 아주 간단하지 않습니까? 교회가 있어야 될 곳이 어디라는 이야기예요? 세상이라는 이야기입니다. 교회가 교회담을 드러내야 될 곳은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그런 곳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교회는 세워져야 되고 세상 속에서 교회는 교회담을 드러내야 된다라는 것을 전 예수님께서 이 선언 가운데 분명히 보여주고 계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드러내야 되는 거 교회가 할 일입니다. 이 교회에 모여가지고는요, 다 예수 믿는 사람들만 모여있어요. 여기에 찬양 그러니까 클 수밖에 없고요, 기도 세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. 말씀 당연히 들으면서 아멘 할 수밖에 없죠. 근데 이게 아니고요, 우리가 교회담을 드러내야 되는 곳은 오히려 여기가 아니라 밖이라는 겁니다.